지금 이런 것은 옆에 지금 돌에 탁 튕겨서 칼날이 지금 여기에 조금 떨어져 나갔지요. 이렇게 떨어져 나간 것은 진동이 오기 때문에 갈아도 안 됩니다. 이런 것은 버려야 됩니다. 이 정도 되는 것은 당연히 갈아서 써야 되겠죠. 이런 아카시아 또 애사리 뭐 이런 종류들이 있을 때는 이 줄날을 활용해서는 잘 안 끊어지지요. 그럴 때는 이렇게 훅 훅 밀면 미는 순간 이 줄날은 접어지고 칼날이 베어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추석이 다가오기 때문에 벌초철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이제 먼 산에 벌초하러 갔다가 예초기 날이 잘 들지 않고 또 마모가 심해서 작업 능률이 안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예초기 칼날을 아주 잘 예리하게 갈아서 예비로 몇 개 가지고 가야 됩니다. 혹시 돌에 부닥쳐서 끝이 마모되거나 또 끝이 휘어서 진동이 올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예비날이 없을 때는 정말 난감합니다. 특히 산에 갈 때는 충전 예초기를 많이 하고 들어가죠. 이 충전 예초기는 배터리 힘이 한계가 있고 또 조금 힘이 딸리기 때문에 칼날이 작업 능률을 좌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줄날을 활용하면 큰 문제가 없지만 아주 억세고 딱딱한 그런 잡목이 있을 때는 이 칼날을 잘 갈아서 해야 되겠습니다. 예초기 칼날을 보시면 여기에 지금 구멍이 나 있는 게 있고요. 또 어떤 것은 구멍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좀 작은 것은 충전식 예초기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오래 썼는 것은 또 다시 그라인더로 싹 갈면, 칼같이 싹 갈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너무 따랐죠. 너무 따랐기 때문에 이제 다른 것으로 교체하는 게 낫고요. 이 정도 되는 것은 지금 약간 마모되었기 때문에 아직 갈면은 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런 것은 옆에 지금 돌에 탁 튕겨서 칼날이 지금 여기에 조금 떨어져 나갔지요. 이렇게 떨어져 나간 것은 진동이 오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면 갈아도 안 됩니다. 이런 것은 버려야 됩니다. 이것은 완전 새 것인데요. 새 것도 보면 이게 지금 칼날이 조금 아주 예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 것을 사가와도 그라인더에 칼처럼 싹 한번 갈아서 사용합니다. 이 지금 칼날이 칼처럼 잘 갈아지면 억센 풀을 벨 때 확실히 잘 잘립니다.
핸드 그라인더로 갈 때는 이 각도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너무 세우면 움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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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칼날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한 30도 정도로 이렇게 손에 힘을 딱 주고, 예, 아주 예리하게 잘 갈렸습니다. 거의 지금 칼처럼 잘 갈렸죠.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억센 풀도 딱딱한 나무 목길도 칼처럼 완전히 착착 잘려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래된 것, 사실 이렇게 다른 것은 또 갈아서 사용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 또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다른 것은 갈아 놓겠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사용하던 것은 여기 날이 지금 고르지 않기 때문에 반대편에도 이렇게 좀 마모가 생겼을 때는 반대편에도 살짝 살짝 이렇게 갈아줍니다. 너무 깊게 하지 말고 살짝 살짝 갈아주면 됩니다. 예, 이것은 너무 많이 따라서 제가 지금 갈기는 한번 칼처럼 갈아 봤는데요. 길이를 재보니까 이만큼, 길이가 이만큼 좀 짧아졌네요. 짧아졌다는 것은 이만큼 따랐다는 것이요. 예, 많이 따랐습니다. 사실 이런 것을 길이가 짧아진 것은 벨 때 이 칼 길이가 짧아졌기 때문에 능률이 안 오릅니다. 그래서 너무 다른 것은 포기하고 가능하면 이 정도 되는 것은 당연히 갈아서 써야 되겠죠. 예초기 날이 끝에 약간 이렇게 휘어진 것은 진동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한 쇠 위에 두고 탁탁 두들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면이 수정이 됩니다. 이렇게 수정해서 갈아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핸드 그라인더가 없는 분들은 이런 카터 있죠. 카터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사용해 보면 아시겠지만 핸드 그라인더는 여기 아주 손에 힘을 주고 각도를 잘 잡아야 되지만 이 카타는 사용하기가 좀 편합니다. 반대편에도 살짝 살짝 갈아주겠습니다. 쇠날이 되었습니다. 예초기 칼날이 칼보다 지금 더 예리합니다. 이게 손 닿으면 지금 완전 손이 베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칼날 교체할 때는 항상 이쪽에 보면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에 이렇게 작은 렌치나 이렇게 꽂아주면 잡혀주죠. 이렇게 잡은 후에 풀 때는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돌리면 풀리죠. 이렇게 자, 풀어내고, 자, 줄통을, 이 줄통만 부착해도 되지만 잡목이나 아주 질긴 그런 풀을 벨 때는 이 칼날을 같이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줄날이 감당이 안 될 때는 이 칼날이 잘라주게 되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것을 먼저 덮어도 되지만 안 덮어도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오목하게 들어갔지요. 이런 줄통은 그냥 조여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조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고정을 한 후에 손으로만 살짝 이렇게 힘껏 돌려주면, 자, 이렇게 꽉 조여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줄날이 이제 다 부착이 되었고요. 이 줄날 끈이 짧으면 부하가 덜 걸립니다. 근데 보드라운 풀이나 또 속도를 많이 낼 때는 살짝 누른 후에 풀림 쪽으로 한번 돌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줄날로 또 풀을 한번 베 보겠습니다. 예, 이제 벌초하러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묘 주위에 억센 풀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아카시아도 이렇게 막 있고요. 예, 이럴 때는 줄날을 활용해서 지금 베다가 이런 억센 잡목 딱딱한 것이 나타나면 이렇게 훅훅 밀어서 이 칼날로, 십자날 칼날로 잘라주겠습니다.
더블 칼라를 설치하는 것을 보고 왜 굳이 줄만 이용하지, 줄날만 해도 충분히 풀을 다 베는데 칼라를 왜 부착하느냐, 이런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요. 지금 오늘과 같이 이렇게 이 아카시아나 이런 아카시아, 또 이런 이거 좀 딱딱한 줄기죠. 또 외사리 뭐 이런 종류들이 있을 때는 이 줄날을 활용해서는 잘 안 끊어지지요. 그럴 때는 이렇게 푹 푹 밀면, 미는 순간 이 줄날은 접어지고 칼날이 베어지게 됩니다. 예, 줄날과 칼날을 같이 사용할 때는 첫 번째 이렇게 갈 때는 약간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약간 위쪽에 위에, 키가 조금 큰 것은 위에 1차로 한번 날려줍니다. 날려주고 그 다음에 돌아올 때도 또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인 채로 이렇게 부수면서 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바닥에 깨끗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예, 예초기를 장시간 사용하면 왼팔이 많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밴드, 아주 탄력이 좋은 이 밴드를 이렇게 왼쪽 어깨로 해서 이쪽 오른쪽에 지금 메어뒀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수직 내려잡는 힘은 이 밴드가 다 잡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로 흔들기만 흔들면 아주 편리합니다. 꼭 이것을 사용하세요. 네, 여기는 키가 작고 보드라운 풀이기 때문에 줄날로 거의 될 겁니다.
예, 여기 지금 한번 보시면 줄날로 베었을 때 특히 이제 잔디나 이런 키 작은 풀은 정말 깨끗하게 베어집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거의 지금 풀이 다 부서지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풀이 다 부서졌죠. 예, 이렇게 제가 줄날을 이때까지 사용 안 했는데요. 특히 산소나 이런 산 주위에 밭은 돌이 많죠. 돌이 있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돌이 있어도 줄날은 다 이렇게 소리도 없이 다 베어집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베어주죠. 예, 줄날과 칼날, 더블 커터를 사용하면 정말 편리합니다. 예, 벌초할 때 이 잔디나 이런 어린 풀은 이렇게 수평으로 하는 것보다 칼날을 약간 기울이면 이 줄날 끝으로 이렇게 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예, 일단 이 봉만, 분묘만 깨끗하게 하고 나면 나머지 공간은 이제 잠시 합니다.
예, 여기에 지금 아카시아가 아주 큽니다. 이런 건 훅훅 밀어야 됩니다. 예, 잠시 만에 벌초를 깨끗하게 다 했습니다.